네, 지금부터는 특선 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. 특선 경주 십삼 경주. 네, 사 번 김지광 선수가 선두 이어서 이 번 김민철, 칠 번 정종진, 일 번 김범수, 삼 번의 박경호 선수, 바깥쪽은 육 번 박진영 선수, 이어서 오 번 류재민 선수, 이제 사 코너 지나고 있습니다. 이 번 김민철 선수, 이 번 김민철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왔고 육 번 박진영 선수, 육 번 박진영 선수가 이 번 김민철 선수의 앞쪽 대열 선두 자리로 이동했습니다. 이 번 김민철 선수가 다시 육 번 박진영 선수의 앞쪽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. 자, 득점에서 앞서 있는 선수는 백칠 점, 백칠 점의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칠 번 정종진 선수, 그리고 백 점대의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육 번 박진영 선수가 되겠습니다. 육 번 박진영 선수, 육 번 박진영 선수가 이 번 김민철 선수의 앞쪽에 있습니다. 사 번 김지광 선수 뒤쪽, 육 번 박진영 선수에 이어서 이 번 김민철 선수 뒤쪽은 일 번 김범수 선수, 일 번 김범수 선수 뒤쪽으로 칠 번 정종진 선수, 칠 번 정종진 선수 슈퍼특선 칠 번 정종진 선수 어제 경주에서 추입으로 우승했습니다. 이 번 김민철 선수가 자신의 후미에 있는 선수를 계속해서 견제하고 있고요. 선두는 사 번 김지광 선수, 그리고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육 번 박진영 선수 뒤쪽에서 먼저 스퍼트를 시작하는 일 번 김범수 선수입니다. 일 번 김범수 선수가 칠 번 정종진 선수를 끌어내면서 이제 마지막 큰 바퀴, 일 번 김범수 단독 선두 밀착 마크, 칠 번 정종진 선수가 자신의 승부 타이밍을 기다리면서 후미에 있는 삼 번과 육 번을 동시에 견제하고 있습니다. 일 번 김범수 바깥쪽 추입하는 칠 번의 정종진 선수입니다. 칠 번, 칠 번 정종진. 여유있게 추입 승부수를 던진 칠 번 정종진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 골인한 경주 십삼 경주였습니다. 함께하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